예수 사마와 아이데스.
예수 사마와 아이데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네. 예수 사마오 신지때 구다사이.
예수 사마오 신지때 구다사이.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저희들을 들어 쓰셔서 일본의 축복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이 일본에 가서 힘차게 그 예수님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마음속에 주의 성령께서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우리의 표정으로, 우리의 눈동자를 통해서 일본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들이 그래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이 녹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본의 도쿄에서, 신주쿠역에서, 신주쿠 공원에서, 우에노 공원에서, 요코하마에서, 일본의 전역에서 일본의 영혼들이 녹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기 위해서 저희들이 가족들을 용서하고 친구들을 용서하고 화해하지 못한 사람들과 화해하고 내가 먼저 주님의 온전한 도구가 되어서 준비되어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귀한 파송 예배의 장소를 제공한 우리 흥왕교회와 김양순 목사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흥왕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혼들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흥왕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